요즘 금값 보면서 아, 저걸 샀어야 했는데 하고 아쉬워하는 분들 진짜 많으시죠? 그런데 어쩌면 귀금속 시장의 진짜 파티는 아직 시작도 안 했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분석에서는요, 금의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 가려져 있던 은의 엄청난 잠재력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 다 아는 이솝우화 있잖아요. 먼저 신나게 달려나간 토끼, 그리고 그 뒤를 묵묵히 따라가는 거북이. 와, 근데 지금 귀금속 시장이 딱 그 짝이에요. 모두가 토끼, 그러니까 금에만 정신이 팔려 있을 때 거북이인 은은 저 뒤에서 조용히 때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네, 맞아요. 솔직히 금은 이미 저만치 앞서가 버린 느낌이죠. 지금 따라붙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바로 거기서부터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새로운 기회가 빼꼼 고개를 내밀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바로 은이라는 이름의 기회 말이죠. 좋습니다. 그럼 도대체 왜 우리가 이 경주에서 뒤처진 거북이에게 주목해야 하는지 그 첫 번째 단서부터 한번 같이 파헤쳐 보죠. 지금 시장이 딱 이래요. 금은 이미 결승선을 통과하면서 막 축포를 터뜨리고 있는데 은은 아직 출발선 근처에서 조용히 몸을 풀고 있는 거죠. 바로 이 둘 사이의 엄청난 격차, 여기에 우리가 주목할 만한 기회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그럼 이 둘의 관계를 객관적으로 어떻게 보냐고요? 아주 유용한 도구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금, 은 비율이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아주 간단해요. 금 한 덩이를 사려면 은이 몇 덩이나 필요한지 이걸 딱 숫자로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숫자가 무려 90.7입니다. 금 한 개를 사려면 은이 90개 넘게 필요하다는 뜻이죠. 지난 10년 평균이 약 80 정도였다는 걸 생각하면 지금 은의 가격표가 얼마나 저렴하게 붙어 있는지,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봤을 때 얼마나 저평가 상태인지 바로 감이 오시죠?
자, 근데요. 은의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은은 그냥 금만 졸졸 따라가는 느린 거북이가 아니거든요. 어쩌면 완전히 다른 트랙에서 자신만의 경주를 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우리가 흔히 은을 가난한 자의 금이라고 부르잖아요. 에이, 그건 은의 한쪽 면만 보는 거예요. 사실 은은요, 우리 미래 산업을 움직이는 핵심 재료라는 아주 강력한 비밀 신분을 숨기고 있거든요.
이거 진짜 흥미로운 사실인데요. 영화 오펜하이머 때문에 유명해진 맨해튼 프로젝트 있잖아요. 거기 숨겨진 영웅이 바로 은이었다는 거 알고 계셨어요? 당시에 원자폭탄을 만들려면 우라늄을 농축해야 했는데 구리가 부족해지니까 미국 정부가 국고에 있던 은을 통째로 가져다가 썼다는 거 아닙니까? 와, 은이 없었다면 역사가 바뀌었을 수도 있었던 거죠?
이 데이터를 한번 보세요. 은의 진짜 정체가 딱 드러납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사용된 은의 절반 이상, 무려 55% 가까이가 산업 현장에서 쓰였습니다. 대부분이 장신구로 쓰이는 금이랑은 완전히 다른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은은 그냥 반짝이는 보석이 아니라 우리 산업의 혈관을 흐르는 피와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산업들이 뭔지가 정말 중요해요. 태양광, 전기차, 5G, AI. 와, 진짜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뛰는 미래 핵심 산업들이잖아요. 토끼가 한눈 파는 사이에 거북이는 바로 이 모든 기술의 심장부에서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이 태양광 패널입니다. 패널이 햇빛을 받아서 전기를 만들잖아요. 그때 만들어진 전기를 효율적으로 싹 모아서 전달하는 길을 만들어주는 핵심 소재가 바로 은 페이스트입니다. 그러니까 태양광 산업이 커지면 커질수록 은에 대한 수요는 그냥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 거죠. 전기차로 넘어오면 이야기는 훨씬 더 드라마틱해집니다. 우리가 타던 일반 자동차에 비해서 전기차 한 대에는요, 최대 80%, 거의 2배 가까이 더 많은 은이 들어갑니다. 앞으로 도로 위 자동차들이 전기차로 바뀔수록 전 세계의 은이 말 그대로 자동차 속으로 그냥 빨려 들어가는 셈이에요. 자, 그런데 이렇게 강력한 산업 수요라는 엔진에 더해서요, 지금 전 세계 경제의 바람마저 은행에 유리한 쪽으로 슬슬 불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크게 두 가지 바람을 꼽을 수 있는데요. 첫째는 금리 인하 가능성. 쉽게 말해서 은행 이자가 별 볼 일 없어지면 사람들이 이자 없는 은이라도 사두는 게 낫다고 생각하게 되겠죠. 둘째는 달러 약세 가능성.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 다른 나라들은 더 싼 값에 은을 살 수 있으니까 당연히 수요가 늘어나게 됩니다.
여기에 지정학적인 움직임도 정말 심상치가 않습니다. 최근에 러시아가 우리 이제 은도 국가 비상금으로 모아둘 거야 라고 발표를 했어요. 이건 단순히 투자하겠다는 걸 넘어서 나중에 산업에 필요할 때를 대비하고 달러의 힘에서 벗어나려는 아주 전략적인 움직임이거든요. 중국 같은 다른 나라들도 이 흐름에 동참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은을 원하는 곳이 얼마나 많은지, 그러니까 수요 쪽 이야기를 했는데요. 진짜 게임의 핵심은 지금부터입니다. 바로 이 깨져버린 공급과의 방정식이죠. 이 수급 불균형, 이거 이미 현실입니다. 2021년부터 계속해서 은을 찾는 양이 시장에 풀리는 양보다 더 많은 구조적 공급 부족 상태가 이어지고 있어요. 아주 쉽게 말해서 찾는 사람은 계속 늘어나는데 가게에 물건이 없는 거예요.
아니, 그럼 공급을 늘리면 되잖아요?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결정적인 이유가 세 가지 있는데요. 첫째, 은은 대부분 구리나 아연 같은 걸 캐다가 덤으로 얻어져요. 그래서 은만 따로 콕 집어서 생산량을 늘리기가 어렵습니다. 둘째, 새로운 은광을 하나 개발하려면 무려 10년에서 15년이 걸려요. 마지막으로 그동안 은값이 싸다 보니까 새로운 광산을 찾는 투자 자체가 줄어들었습니다.
자, 상황이 이렇습니다. 수요는 폭발하는데 공급은 꽉 막혀 있어요. 그럼 이 기회를 우리가 투자로 연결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쉽고 대중적인 방법 중 하나인 ETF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ETF, 어렵게 생각할 거 없고요. 그냥 실물 은을 대신 사서 금고에 보관해주는 회사의 주식을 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집안의 금고를 들일 걱정 없이 그냥 주식 사듯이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은에 투자할 수 있는 거죠.
은 ETF는 크게 두 종류가 있는데요. 실물 기반은 말 그대로 진짜 은괴를 사서 금고에 넣어두는 방식이고요. 선물 기반은 미래의 특정 시점에 은을 사겠다는 계약에 투자하는 방식입니다. 각각 장단점이 아주 뚜렷하죠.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투자 팁 하나 드릴게요. 만약에 여러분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은의 가치 상승을 보고 투자하신다면 실제 은 가격을 그대로 따라가는 실물 기반 ETF가 훨씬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나라에 상장된 은 ETF는 대부분이 선물 기반이라는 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장기적으로 보유할 때 여러 가지 비용 때문에 실제 은 가격이 올라도 그 상승분을 온전히 다 못 따라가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는 뜻이니까 이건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어느새 미래 산업의 심장이 되어버린 은. 하지만 공급은 꽉 막혀버린 이 아이러니한 상황. 늘 토끼의 뒤만 쫓던 거북이. 은은 과연 이 모든 예상을 뒤엎고 모두를 놀라게 할 자신만의 순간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그 판단은 이제 여러분의 몫입니다.